자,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인애플입니다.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연구실 어떤 강좌를 들고 왔느냐, 이번에는 질문을 따로 받는 게 아니라 그냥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따로 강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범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. 그 인자 부분을 보면 X, Y, Z 좌표를 찍어주시고 거기에 범위를 지정해줍니다. 이 범위를 지정해주지 않으면 전체 플레이어가 기준으로 되기 때문에 꼭 범위를 지정해줘야 되는데, 이 부분을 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, 부분이 있더라고요. 이 r one 부분이 한 칸이 아닙니다. 네, 보시면 자, 이 hitbox라는 게 켜져 있는데 이게 제 캐릭터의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. 이 부분이 저 돌 블럭 안에, 돌 블럭이 지금 그 중심이 되어 있는데 저 돌 블럭 안에 들어가야 저 불이 켜져야 정상이겠죠, 한 칸이라면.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불이 켜지는 게 보이죠. 이 범위 감지 범위, 범위가 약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 부분 혹시라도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이 부분이 꽤나 치명적이에요. 예, 생각보다 치명적입니다. 맵을 만들다 보면은 이 부분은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. 그 마찬가지로 디엑스를 이용한 디와이, 디지, 이게 정확하게 네모 직육면이라든지 정육면이라든지 정확하게 그 범위를 딱 지정해주기 위한 그런 범위 지정인데, 이거를 사용해주면 이제 돌 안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네 감지가 되는 게 보이죠. 그렇죠? hitbox가 저렇게 딱 걸치면 네 불이 켜지죠. 이런 식으로 저 한 칸이 네 범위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알투를 하더라도 어? 알투? 알투를 하더라도 보시면 어, 두 칸이라 하면은 이게 범위겠죠. 그런데 네 들어가지 않는데도 이렇게 불이 켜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호잇, 호잇. 여러모로 불안정해요, 뭔가. 그리고 이제 어, 이거 왜 없앴지? 어, 알 제로 부분입니다. 알 제로는 음, 알원이, 알일이 이제 영 점 오, 아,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라고 했죠. 그러면은 알영은 범위 영으로 지정해, 지정해주면 그 범위가 영 점 오가 되는 게 아닌가요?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아무리 해도 감지가 안 돼요. 아무리 해도 감지가 안 됩니다. 이게 알제로는 사실, 어, 뭐 영 점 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좌표 딱 정말 그 자리에만 있어야 돼요. 자, 엑스와이제트 보면은 이 블럭 부분 말고 이 엑스와이제트 부분 보면은 이 범위가 지, 정확하게 주-, 중앙이 되는 부분은 영 점 오입니다. 그러니까 칠백오십일 점 오가 이 돌블럭에서 정확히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티피를 사용해 보시면 아는데, 자, 마이너스, 아니, 아니지, 칠백오십일 점 오와 삼십칠, 그리고 마이너스 이백십구 점 오를 정확하게 집어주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죠. 그러니까 그, 그 좌표 정확히 그 딱 영 점 영영일의 오차도 없어야 합니다. 이게 이제 그래서 execute를 사용하고 알 제로 범위를 사용해 주시면 그 플레이어의 좌표의 좌표 정확히 그 플레이어만 네, 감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주의할 점이었고요. 뭐 크게 다른 거는 뭐 크게 뭐, 음, 신경 쓸 부분은 없으니까 뭐 예. 알엠이나 뭐 알 그런 것도 네, 크게.